야, 하쿠류? 하쿠류의 썬더러 둘. 야, 썬더러 개맛있겠다 진짜. 이게 루즈벨트 로켓 공격, 로, 그 공격기가 관통이 삼십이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프랑스 전함이나 영국 전함 만나면 개맛있어. 로켓이 그리고 전투기 한 대당 스물여섯 발을 싣고 있는데 두 대가 공격하니까 오십이 발이 날아가는 거죠, 한 번에. 아, 대선지원 좀 단단해서 안 되고, 영국이나 프랑스가 전함들 플레이트가 삼십이 밀리미터고 미국은 부분적으로 삼십팔 밀리미터, 삼십이랑 섞여 있고, 그래서 영국, 프랑스 패면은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미국 맛있고 그런 느낌이죠. 근데 루즈벨트 타면 신기한 게 은근히 나한테 항적항을 많이 해. 다른 항모들. 만딜당 오천 원이요? 이십만 딜 꽉 잡아. 간다. 이십만 딜 간다. 한번 공격하면 delay 긴 거 밸런스지. 뭐 다른 이유 있나? 밸런스지. 아, 왜 여기 왜 예쁜이 없어? 대선지역 꽁, 썬더러 어디 갔어? 왜 이상한 애들이 있어 여기. 그냥 대선지역 패야겠다. 어쩔 수 없네 이거. 니들은 때려라, 나는 지나간다. 아가리 벌려! 오케이, 육천 대리 이불. 좋아요. 뭐야, 전투기 붙은 거. 이게 로켓이 많아서 효과가 뭐냐면은 로, 대공이 터져. 어. 상대방 전함 대공이 터져. 이게 제일 문제야. 우선 첫 번째 문제지. 들어간다. 아이고, 좋았어.
이렇게 된 거 대선제후 괴롭히자. 안되겠다. 근데 우리 구축함 왜 죽었어 벌써? 큰일 났네 이거. 나 도망가야겠다.
Autopilot mode enabled.
음, 로켓 속도는 어쩔 수 없고. 대선제후 뇌격이 진짜 멋있다고. 아, 빨리 가자. 대선제후 맛있겠다. 돼지국밥 요즘에 돼지국밥 자주 먹는데 간다요. 지금 아마 수리반 빠져 있을 거거든. 아, 자오 귀찮게 하네 이 새끼 또. 혼나. 자오 혼나. 안 건드는 게 좋아. 아, 야, 세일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야, 대선제후 어떻게든 살겠다고 선회 박는다 이거. 맞겠지? <clears throat> 왜 안 맞냐? 대선제후 계속 일자로 달리나 본데 지금? 안 꺾고? 상대방 모스크바. 우와, 뭐, 뭐가 날라온 거냐 지금? 야마토야? 야, 마이볼이야. 마이볼. 와.
Enemy cruiser sunk.
<laughs> 보내, 보내버렸고. Hi.
That was a great battle.
야마토, 야마토 또 살려고 지금 선에 오지게 박기 시작하는데 야마토? 야, 있어봐.
敵艦に攻撃を集中せよ。
넣을게. 아이고, 육관통 이만 딜. 이십 초만 기다려. 다음 직화 들어간다.
아, 그래, 때려봐. 야, 얼마나 떨어지나 보자고.
Good show. Teammate, I need your support.
이건 약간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
Teammate, I need your support.
오케이, 불. 아. 야, 딱 기다려. 간다.
Destination reached. Autopilot mode disabled. Autopilot mode enabled.
아, 근데 왜 우리 캡 점수가 왜 이렇게 밀리냐, 근데 얘들.
Attention. Support that target.
아, 이거 미션이 있는데.
Provide anti-aircraft fire support.
아니, 아군 그 기어링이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Get back.
지금 최고 속도로 야마토한테 가고 있거든요.
Fighter airborne.
아, 저기 있다. 근데 이 친구가 구축을 못 잡아. 구축을. 문제가
We're under attack.
에임이 너무 커요, 구축 잡기에는. 하지만 전함 잡기엔 너무 좋지. 간다, 바코드 뇌격!
Forces provide cover for that target.
간다요! 아, 침수 김오지. 좋다, 나갔고. 아, 대공포 쏴. 아, 계속 여기서 돌게. 그래서 그냥 돌다가 박을게. 있어봐. 준비됐고, 준비됐고, 준비됐고.
Attention. Support that target.
이건 좀 앞에다가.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그렇지, 이거지. 간다.
Destination reached. Autopilot mode disabled.
<laughs> 아, 너무 좋아. 김오지. 이번엔, 이번엔 너요.
Taking fire. Engaging enemy.
하위.
Get back.
들어간다, 여덟 발.
야, 일곱 발 맞았네.
Fighter destroyed.
아, 그래도 이 친구 대, 대공강화가 켜가지고 좀 아프다 지금. 한 발 되겠나 이거. 정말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됐다. 침수, 침수 데스.
Autopilot mode enabled.
그리고,
What rotten luck!
그리고 썬더러가 좋아하는 로켓 갑니다. 썬더러 all plate 삼십이 밀리미터죠. 얘 로켓 관통 삼십이 밀리미터. 어, 맞는 대로 관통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전함들이 피가 이렇게 많은데 캡 점수가 밀리네. 에이, 너무 사려가지고. 아, 야, 썬더러 개 두드려 맞는데? 잠깐만. 아, 저거 내 건데. 아, 내 건데. 아, 상했다. 아. 대선제가 너무 두드려 패는데? 갔어. 아, 참, 누구 때리냐 이러면. 너?
Fighter returning to ship.
그냥 맞으면 맞아라. 자오가 나를 피하려고 꺾으니까 아군한테 배를 까게 해야겠다 이거. 있어봐. 오우야. 음, 전투기 한번 맞지 뭐. 야, 배 까. 또 까봐.
Destination reached. Autopilot mode disabled.
야, 근데 이거는 조준을 내가 잘못했다 이건. 조준을 잘못했다. 아이씨, 있어봐. 하쿠르 로켓 관통 안 날걸요? 잘. 극복도 안 나고. 무조건 어, 뇌격으로 족쳐야 될 겁니다.
Autopilot mode enabled.
B, B 캐패, 캐패.
All forces, capture that area.
루즈벨트 골십이 아니라 강철, 강철로 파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야, 저기 야마토 또 있네. 잠깐만 있어봐.
Fighter airborne.
야마토다, 야마토.
Support the Allied target.
Hello. 아, 아까 그 두드려 패던 대선 제훈 거지 아까? 잠깐만. <laughs> 같이 있네 이 친구들.
We're under attack.
넣을게.
Engaging enemy.
아, 좋아요. 오관통 좋아요. 하쿠리 여기 있네요.
Fighter airborne.
어, 야, 이건 좀 아프다. 아, 이거, 어우, 야, 버블 많은 거 봐. 들어가라. 이만 딜. 아, 만 사천 딜. 좋아요. 이거 하쿠리도 오니까 대공이 좀 씬데? 안되겠다. 이거 상대방 순양함들 먼저 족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있어봐. 순양함 스파테지로 가자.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support.
근데 그렇다기엔 또 전함이 딸피네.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다. 야마토 니 먼저 가자. <laughs> 씨발, 안되겠다.
Destination reached. Autopilot mode disabled.
와, 베네치아가 근데 한 번에 훅 때렸는데? 잘가. <laughs> 아, 야, 뭐야. 야, 이러면 안 돼. 나 쿨 돈다고. <laughs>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 나 왜 맞아, 이거.
Autopilot mode enabled.
잠깐만, 나 뭐 왔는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In five minutes.
오오! 오오! 아, 설마. 그만 오겠지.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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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그렇지.
야마토는 죽었고 베네치아는 저기 있고 자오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대선제고 나 쏘거든 지금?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네. 아이고 씨. 아, 근데 자오를 못 찾겠어 지금. 자오 위로 돈 것 같은데 이거.
We're under attack.
아, 그냥 야 전투기 맞아.
Engaging enemy.
오케이, 상대방 하쿠를 죽었고. 아, 이거 날파리. 자오 저기 있네. 오케이, 불, 이불 됐다. 이불이다, 이불.
Torpedoes to starboard.
어이 씨!
Enemy battleship destroyed.
야, 나 살아있냐?
Destination reached. Autopilot.
We're hulled below the waterline. We're flooding quickly.
야, 베네치아 니가 잡아줘야 돼 이거. 베네치아 니가 이거 잡아줘야 돼. 베네치아 니가 잡아줘야 돼 이거. <laughs> 베네치아가, 베네치아가 잡아줘야 돼 이거. 아니다, 이거 후진 박아 그냥. 자오랑 베네치아가 어차피 피가 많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시마를 잡고 어, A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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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와, 근데 뒤에 쟤 베네랑 다 쏜다. 잠깐만. 야, 잡았다 씨발. 야, 잡.
Problem solved, sir.
Enemy destroyer foundered.
I need intelligence data. I need intelligence data.
자오, 자오, 자오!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이거 자오 죽여, 자오, 자오!
Attention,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 Affirmative.
이거 잡으면 이긴다, 이거 잡으면 이긴다. 아, 나 불났다. 아이, 씨발! 죽어, 이 새끼야, 죽어!
Taking fire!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I need intelligence data.
아, 근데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거를. 아, 이걸 잡아야 되는데. 야, 연막 안에 있거든? 삼십오 초 남았고, 베네치아 연막 그 전에 꺼지지 않아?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온다, 여기 위로 나온다, 위로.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이거 죽여버려, 이거 죽여버려! 야! <laughs> 씨발! 와! 야, 레게노 나왔다, 레게노. 와. 와. 성조기. 야. 와, 대박이다, 이 판. 아까 내가 심화 못 잡았으면 졌잖아, 이거 지금. 희망도 없잖아요, 심화 못 잡았으면은. 아니, 이게 로켓을 오십이 발을 뿌리니까 에임이 커도 맞는 거야, 그 안에서. 아, 대박이다, 진짜. 이십이만 삼천구백사십사 딜 사 킬. 어뢰 스물두 번 명중, 폭탄 삼십 번, 로켓 백일 번, <laughs> 연맹. 아, 대박이다, 이 판 진짜. 마지막에 전함들도 잘했어요. 어, 굉장히 잘 쐈고. 야, 이거 봐, 심화가 피가 적은 게 아니었어요. 오천삼백 딜이에요, 오천삼백. 열두 발 맞았어, 열두 발. 오십이 발 쏴가지고 열두 발 맞은 거야, 심화가. 도망가다가 <laughs> 연막 속에서 오천삼백 딜 들어갔어. 와, 레게노다, 진짜, 이 판. 와.
아무튼 <laughs> 와, 루즈벨트였고요. 진짜 개꿀잼이네 이 판.